이 아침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에베소서 사 장 십일 절 말씀입니다. 에베소서 사 장 십일 절, 우리 함께 말씀을 읽습니다. 그가 어떤 사람은 사도로, 어떤 사람은 선지자로, 어떤 사람은 복음 전하는 자로, 어떤 사람은 목사와 교사로 삼으셨으니. 아멘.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를 구원하시고 이 땅의 삶을 살도록 보호하시고 인도하시고 함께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오늘 하루를 시작합니다. 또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에 우리를 인도하고 계심을 믿습니다. 낮에는 구름기둥으로, 밤에는 불기둥으로 만나를 내려주시고 반석에서 물이 나오게 하셔서 이 광야길을 믿음으로 걸어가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또 우리의 삶 가운데 역사하신 하나님을 날마다 바라보고 소망 가운데에 천성을 향하여 하나님의 나라를 향하여 믿음으로 담대히 걸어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아침에 말씀을 나눌 때에 성령 하나님 함께 하시고 홀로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사 장 십이 절에서는 사도 바울은 교회의 직책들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교회 전체의 완전한 서술, 완전한 직책에 대하여 말씀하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교회에는 여러 가지 다른 직책과 은사들이 있으나 그 모든 직책과 은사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선물이고 또한 예수 그리스도의 선물을 통하여 모든 직책들은 서로 통일되고 연합되고 같은 목표를 지향하고 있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내용이 사 장 십이, 십삼 절의 내용이지요. 이는 성도를 온전하게 하며 봉사의 일을 하게 하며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려 하심이라. 우리가 다 하나님의 아들을 아는 것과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리니라고 말씀하십니다.
오늘 십일 절에서는 사도 바울이 이 교회의 직책들을 말하고 있는데, 먼저 사도와 선지자와 복음 전하는 자와 목사와 교사를 언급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수세기에 걸쳐서 많은 토론과 논쟁이 있었던 구절입니다. 우선 이 직책들을 두 가지로 분류해 보고자 합니다. 첫째는 교회에서 일시적으로 존재했던 어떤 직책들입니다. 그 직책들은 어떠한 시대에만 존재했고 오늘날에는 존재하지 않는 직책이 있습니다. 두 번째 그룹에는 오늘 현재에서도 영구히 존속되는 직책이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 첫 번째 그룹이 바로 사도요, 또한 선지자요, 복음 전하는 자입니다. 두 번째 영구히 존재하는 존속하는 직책이 바로 교사와 목사와 교사입니다. 먼저 우리는 이 사도직을 한번 살펴보고자 합니다. 이 사도직은 사람에게 임명받은 것이 아닙니다. 주님께서 그 사도들을 직접 부르시고 직접 택하셔서 그들을 교회로 보내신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직에 대한 이 신약 성경은 분명하게 말씀하면서 누가 사도인가를 밝히고 있습니다. 사도들이 가져야 할 조건이 이것입니다. 무엇보다도 사도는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하신 그 주님을 직접 본 사람이어야 됩니다. 그리고 주님의 부활의 증인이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처럼 사도직은 분명한 요건이 있었습니다. 두 번째로 이 사도직은 교회나 교회의 대표자로서가 아니라 부활하신 주님께서 직접 부르시고 직접 사도직으로 임명한 사람들이 바로 사도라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도 갈라디아 일 장 십일 절에 일 장 십일 절에 일 장 일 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사람에게서 난 것도 아니요, 사람으로 말미암은 것도 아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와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하나님 아버지로 말미암아 사도된 바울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지요. 그렇습니다. 사도는 예수님께서 직접 부른 사람들입니다. 또한 세 번째로 이 사도는 초자연적인 계시를 받은 사람들이었습니다. 에베소서 삼 장 이 절 삼 절에도 이렇게 사도 바울은 말합니다. 너희를 위하여 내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의 경륜을 너희가 들었을 터이나 곧 계시로 내게 비밀을 알게 하신 것은 내가 먼저 간단히 기록함과 같으니라고 말씀합니다. 사도 바울은 자신이 하나님으로부터 계시를 받았다 이렇게 밝히고 있죠. 그렇습니다. 사도는 이처럼 진리에 대한 특별한 계시를 받은 사람들입니다. 네 번째로 이 세 번째 조건에 필연적으로 수반되는 사도의 권위뿐만 아니라 그들은 정확하게 말할 수 있는 특별한 능력을 부여받은 사람들입니다. 사도들은 그리스도의 대사들이고 또한 그들에게 특별한 권위가 부여되었습니다. 이제 초대교회 이후에 성령의 인도하심 따라서 신약 성경이 이제 정경으로 결정될 때에 어떠한 책들이 사도의 권위가 있는가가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었던 것입니다. 이처럼 사도의 조건은 참으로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초대교회와 그 이후에 사도들이 떠나간 이후에도 자기들이 자칭 사도라고 자칭 선생이라고 주장하는 많은 사람들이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날도 그런 사람들이 존재합니다. 지금까지 사도의 조건을 말씀드렸고 정의를 내렸는데 그것에 의하면 사도의 계승자가 된 사람은 단 한 사람도, 또한 조건을 갖춘 사람은 단 한 사람도 없습니다. 사도행전 십이 장에 보면 사도 중에 한 사람인 요한의 형제 야고보가 헤롯 왕에게 죽임을 당한 기사가 나오지요. 그런데 그 죽음 이후에 아무도 그의 계승자가 임명되지 않았습니다. 이 모든 증거들을 볼 때에 사도직은 임시적인 그 시대에 있었던 직책이었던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로마 캐톨릭에서는 교황이 사도 베드로의 직책을 이어받은 계승자라고 가르치고 따르게 하는 것은 잘못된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이 사도직은 그때에 예수님께서 직접 부르시고 예수님의 부활과 예수님의 승천을 목격한 사람들을 사도라 불렀고 칭했던 것입니다. 이제 선지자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사도 바울이 언급한 직책이 두 번째 바로 어떤 사람은 선지자로라고 말씀했습니다.
신약 성경에서는 이 선지자는 일반적으로 사도들과 결부되어 있는 직책을 말하고 있습니다. 에베소서 이 장 이십 절에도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는 사도들과 선지자들의 터 위에 세우심을 입은 자라. 그리스도 예수께서 친히 모퉁이 돌이 되셨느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지요. 그렇습니다. 이 사도들과 결부되어 있는 직책이 바로 선지자인데, 선지자는 분명히 다른 직책임은 분명합니다. 그런데 사도들 같이 꼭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보아야 된다, 경험해야 된다라는 조건은 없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사도행전을 보게 되면 안디옥 교회에 여러 선지자들이 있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 몇 사람은 예루살렘에서 왔다라고 기록됩니다. 사도행전 십일 장 이십칠 절에 보면 그때의 선지자들이 예루살렘에서 안디옥에 이르니라고 이렇게 기록되었습니다. 당시에는 이러한 선지자들이 있었습니다. 그 중에 아가보라고 하는 사람은 전 세계에 기근이 있을 것이라고 예언하기도 했습니다. 이처럼 선지자들은 성령 하나님께서 그에게 진리를 알게 한 사람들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실제로 그 진리의 그 계시를 받은 사람들이 그 시대에 존재했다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당시의 초대교회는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신약 성경이 없었습니다. 그들은 구약 성경만 가지고 있었습니다. 초대교회가 바로 그런 상태에 있었지요. 처음에는 사도들의 가르침과 설교에 의하여 진리가 전해졌지만 이제 성령의 증거와 성령의 권위 안에서 또한 분명하게 힘이 있고 분명하게 말할 수 있는 능력을 받은 사람들, 이 선지자들을 통하여 가르침이 추가되었던 것입니다. 이때가 바로 초대 교회 시대의 교회의 상황입니다. 그래서 그 당시에는 선지자들이 있었습니다. 오늘날도 자신이 선지자라고 주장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잘못된 주장입니다.
이제 선지자들이 지난 이 이후에 신약 성경이 쓰여지게 됩니다. 신약 성경이 쓰여진 이후에는 더 이상 선지자라는 직책이 언급되지 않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제 교회가 역사적으로 안정이 되고 모든 것이 체계화되고 구체적으로 이제 교회가 직책들이 나누어지고 사역들이 분배될 때에 선지자라는 직책은 언급되지 않는 것을 알게 됩니다. 많은 목회 서신이 있습니다. 특별히 사도 바울이 쓴 목회 서신들 중에는 이후에는 선지자들을 언급하지 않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나 교회의 역사적 이 사실을 통해 알 수 있는 것은 자신이 신학적 의미에서 선지자다, 진리에 대한 특별한 계시를 받았다라고 주장하는 사람들이 종종 나타나게 되어서 큰 혼란을 일으키기도 했습니다. 그 대표적인 사례가 바로 미국의 안식교회 창립자인 한 명, 바로 엘렌 지 화이트라는 여자입니다. 자신은 계시를 받았는데 이 계시는 성경과 동등하다라고 주장을 했고요. 자신은 선지자로 하나님의 계시를 받아서 사람 간의 중재자로 하나님의 뜻을 선포하는 일을 맡았다, 이렇게 주장했습니다. 그러나 그 주장은 헛된 겁니다. 왜냐하면 신약 성경의 관점에서 신약 성경 이상의 진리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성경 이상의 진리는 결코 존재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성경은 충만한 하나님의 진리를 완전히 담고 있는 정확무오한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그 말씀과 동등되거나 그 말씀보다 뛰어난 계시를 받았다고 누군가 주장한다면 우리는 즉시 그를 의심해야 될 것입니다. 이처럼 초대교회는 사도들이 있었고 선지자들이 있었습니다. 이것은 일시적인 직책입니다. 다음에 살펴볼 직책은 복음 전하는 자입니다. 이 직책을 사도들과 선지자들과 같이 일시적인 범주 안에 둔 것을 여러분들이 생각하고 이상하게 여길 것입니다. 그것은 이 신약 성경에 사용하고 있는 복음 전하는 자의 용법을 마치 오늘날 복음을 전하는 자처럼 생각했기 때문에 그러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신약 성경에 나오는 복음 전하는 자라는 직책은 아주 특별한 직책이었습니다. 사도행전 팔 장에 보게 되면 빌립이라는 분이 나오지요. 그분이 바로 복음 전하는 자였습니다. 당시에 복음 전하는 자라는 것은 사도들이 직접 임명한 사람들이고 일종의 사도들의 대역으로 사도가 가야 할 곳을 대신 가게 되는 사람을 복음 전하는 자라고 이렇게 불렀습니다. 어떤 때에는 빌립이 사마리아로 보냄을 받은 것처럼 이렇게 사도들의 보냄을 받기도 하고 사도들과 함께 복음 전도 여행을 떠나며 사도들을 따라다녔던 사람들이 바로 복음 전하는 자입니다. 오늘날 우리 시대에 복음을 전하는 자와는 조금 다른 직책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복음 전하는 자들은 사도들과 그리고 선지자들과 복음 전하는 자가 함께 순회하면서 두루 여행을 다니며 교회를 설립하고 교회의 기초를 놓았던 사람들이 바로 복음 전하는 자들이었습니다. 이들은 이제 일시적으로 가진 직책이었는데 이번에는 교회의 영구적인 직책, 지금까지도 존속하는 직책에 대하여 함께 살펴보고자 합니다. 그 직책이 바로 목사와 교사입니다. 이 두 가지는 서로 다른 직책이라기보다는 목사직에 대한 직무가 다름을 표현하는 것으로 보는 것이 좋을 듯합니다. 목사는 일반적으로 다스리며 가르치며 지도하는 직책입니다. 그는 양치는 목자에서 연유된 그 목양이라는 직책을 가지고 있습니다. 목자로부터, 양치는 목자로부터 그 직책이 연유되었습니다. 목자는 그의 양을 치며 보살펴주고 어디로 갈 것인지, 어디에서 꿀을 먹을 것인지 가르치고 또한 양을 우리로 다시 인도하여 드리고 그들을 안전하게 보살피고 이리들의 공격으로부터 그들을 보호해 주는 것이 바로 목자, 목사의 역할입니다.
목사는 영혼을 책임지는 사람입니다. 그는 양떼의 보호자고 관리자고 양떼를 잘 조직하여 또한 다스리는 일을 맡게 됩니다. 실제로 목사는 교사, 가르치는 일을 잘하게 됩니다. 사도 바울은 우리가 어린 아이가 되지 아니하고 장성해야 될 필요가 있다라는 것을 강조하면서 가르치는 것에 한층 더 정성을 기울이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일반적으로 목사와 교사는 이 두 직책이 병행되고 있는데, 여러분들이 경험한 다양한 목회자들을 통해서 어떤 목회자들은 가르치는 은사보다 목양의 은사가 더 많고 큰 분이 계셨고, 또 때로는 목양의 은사보다는 가르치는 은사가 더 많은 경우도 있었습니다. 이것은 성령의 은사에 의하여 개인마다 다 다양하게 주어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부족한 저를 하인스빌 순복음교회의 목회자로 부르셔서 목양과 가르침을 사명을 감당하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목회자는 성도 위에 군림하는 사람이 절대 아닙니다. 성도들의 등을 떠밀어서 억지로 무엇을 시키거나 부추기는 사람도 더더욱 아닙니다. 목회자는 성도보다 한 걸음, 많이는 아니고 조금 한 걸음 먼저 십자가 앞에 서 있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성도들이 저의 등을 보면서 아, 저 길이구나, 저렇게 믿는 거구나 라는 것을 보여주고 따라오게 하는 것이 목회자라고 생각합니다. 그런 목회자가 되도록 여러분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 모든 교우 성도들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가신 그 길을 함께 걸어가야 됩니다. 그 길 끝에는 주님이 계십니다. 왜냐하면 주님이 그 길을 걸어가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에게 이 아름다운 교회를 주시고 또한 여러 가지 직책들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고 우리 모두 주님이 가셨던 그 길 함께 걸어가 마지막 날 모두 주님을 배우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어떤 사람은 사도로, 어떤 사람은 선지자로, 어떤 사람은 복음 전하는 자로, 어떤 사람은 목사와 교사로 삼으셨으니라고 말씀하십니다. 감사합니다. 한 성령 안에서 다양한 직책을 주시고 이 직책을 통하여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를 이곳에 세워두신 것은 우리를 통하여 성도를 온전하게 하고 봉사의 일을 하게 하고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려고 우리에게 직책을 맡겨주신 것 감사를 드립니다. 이 직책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우리 모두에게 은혜를 부어 주시옵소서. 특별히 부족한 종을 이곳에 불러 하나님의 양들을 맡겨주셨으니 충성을 다하여 맡겨진 일 잘 감당하게 하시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가신 그 길을 우리 모두가 함께 걸어가 마침내 그 주님을 만나 주님께 영광 돌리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를 늘 인도하고 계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